주어진 식을 인수분해하는 문제들이야. 자, 여기 주어진 문제는 모두 복이차식의 꼴의 문제인데, 자, 복이차식은 어떤 꼴이냐? 엑스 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비꼴. 즉, 짝수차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그런 꼴을 복이차식이라고 볼 수 있는데, 자, 이런 경우에 문제를 풀이하는 방법은 첫 번째로는 엑스제곱을 t로 치환해서 인수분해를 해서 풀이하는 방법이 있고, 두 번째는 일 번의 경우로 풀리지 않을 때는 자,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각각을 제곱해서 a b, a 플러스 b 꼴로 표현되는 꼴로 인수분해 될 거야. 그래서 이 방법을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자. 자, 아마 일 번, 이 번은 일 번의 방법으로 풀릴 것 같고 나머지 문제들은 바로 인수분해 되지 않기 때문에 이 번의 방법으로 풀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봅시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면 a 네제곱 마이너스 십 에이의 제곱 플러스 구라고 제시되어 있는데 이때 a제곱을 t로 치환해서 써주면 t의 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구로 정리할 수 있고 요 식은 인수분해하면 티 마이너스 구, 티 마이너스 일로 정리할 수 있지. 자, t 자리에 a제곱을 다시 집어넣게 되면 이렇게 써질 수 있고, 자, 이걸 합차 공식 사용해서 점수부터 써보면, 자, 요것도 합차 공식 사용해서 써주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어서 최종으로 인수분해하는 값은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두 번째, 엑스의 네제곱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삼십이의 값이다. 이때도 엑스제곱을 t로 치환해서 써주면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마이너스 삼십이로 정리할 수 있고, 이걸 인수분해하면 팔, 사, 삼십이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티 마이너스 사, 티 플러스 팔로 정리할 수 있게 되고, t의 제곱 자리에 다시 t 자리에 x의 제곱을 다시 대입해주게 되면, 자, 그래서 이 식은 다시 합차 공식 적용해서 써줄 수 있게 되니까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이, x제곱 플러스 팔로 정리돼서 이 번의 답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. 삼 번 문제부터는 어, x제곱을 치환해서 풀리지 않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합차 공식을 적용해서 풀 거야. 사 엑스 네제곱 플러스 일 꼴을 봤을 때 항상 최고차와 상수항 그것이 완전제곱꼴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키포인트인데, 사 엑스의 네제곱의 제곱되기 전수를 찾으면 이 엑스의 제곱이 되지. 그리고 일의 제곱되기 전수를 일로 봤을 때, 자, 이 가운데 부호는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어. 두 가지 경우를 다 생각해서 완전제곱꼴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야 돼. 여기서는 플러스라고 두면, 자, 이렇게 제곱을 전개하게 되면 요 식은 어떻게 돼? 사 엑스의 네제곱 플러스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이 되고, 자, 본식과 같아지려면 요 식이 사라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.
정리할 수 있고 다시 쓰면 이엑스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통째의 제곱이라 쓸 수 있어서 합차 공식 완전제곱꼴로 정리가 됐지? 자, 이제 인수분해하게 되면 요거 먼저 써주자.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꼴이 될 것이고 이엑스의 제곱 이번에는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꼴이 돼서 주어진 식은 이렇게 인수분해할 수 있겠지? 사 번 십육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 와이제곱 플러스 와이의 네 제곱 꼴일 때. 자, 그러면 이렇게 끝과 끝의 완전제곱 되기 전값 십육 엑스의 네 제곱의 제곱되기 전값은 사 엑스의 제곱이고 와이 네 제곱의 제곱되기 전값은 와이제곱이 될 거야. 자, 이 식이 만약 플러스라고 했을 경우에는 팔 엑스제곱 와이제곱이 십이 엑스의 제곱 와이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이십 엑스제곱 와이제곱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완전제곱식이 아니기 때문에 안 돼. 그래서 마이너스인 경우가 아마 채택이 될 것 같아. 자, 이 경우를 전개해보면 십육 엑스의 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제곱 와이의 제곱 플러스 와이의 네 제곱이 되기 때문에 자, 요 식이 마이너스 십이 엑스제곱 와이제곱하고 똑같아지려면 사 엑스제곱 와이제곱을 빼면 되겠지? 자, 요 식 인수분해가 될 수 있게 각각이 제곱이 되는 꼴이 되지. 결국에는 이엑스와이 통째의 제곱의 모양이 되니까 합차 공식을 적용할 수 있게 돼서 사 엑스의 제곱, 자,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마이너스 와이제곱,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와이제곱 꼴이 되겠지? 그래서 인수분해가 끝나게 되지. 그래서 요 값이 사 번의 답이 되겠다. 자, 오 번. 엑스의 네 제곱 플러스 오 엑스의 제곱 플러스 구의 꼴인데 이것도 마찬가지. 끝과 끝에 각각 제곱되기 전값을 찾아줘. 엑스제곱 그 다음에 삼. 자, 이 식을 플러스라고 두게 되면 어떻게 돼? 플러스라고 두게 되면 제곱을 하게 되면 엑스 네 제곱 플러스 육 엑스제곱 플러스 구가 돼서 육 엑스제곱이 오 엑스제곱이 되기 위해 엑스제곱만 빼면 되니까 각각이 완전제곱 되는 꼴이고 합차 공식 적용할 수 있겠지? 자, 그러면 얘는 엑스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삼 그리고 엑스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삼이 돼서 인수분해가 끝나서 오 번의 답은 이렇게 될 수 있겠다. 자, 육 번은 x의 네 제곱 마이너스 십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야. 자, 요 식도 끝과 끝에 완전제곱 되는 것을 먼저 써주자. 엑스 네 제곱의 제곱되기 전값 엑스제곱, 사의 제곱되기 전값 이. 자, 만약 이 가운데가 플러스였다면 저 식은 x 네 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이 돼서 사 엑스제곱이 자, 플러스 사 꼴인데 마이너스 십삼 엑스의 제곱이 되려면 마이너스 십칠 엑스의 제곱이 돼야 되는데 이 값은 완전 제곱이 되지 않아. 그래서 플러스가 아니라 이 부분은 마이너스가 돼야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어. 자, 요거 전개한 걸 밑에 써주면 엑스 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사가 되고 마이너스 사 엑스의 제곱이 마이너스 십삼 엑스의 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을 빼면 된다는 거 보여? 그래서 얘도 완전 제곱꼴이 되게 되지. 다시 정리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의 꼴이 되지. 자, 합차 공식 적용을 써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가 돼서 주어진 식을 인수분해한 식은 이렇게 되겠네. 따라서 육 번의 정답은 이렇게 되겠지.